그런 그런 느낌 옵니까? 보자샷 이세방지 이세방지 시키고요. 죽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뜩뜩티비. 뭐가 문제입니까? 내가 뭐 죽여버리고요. 좋았어요. 어떻게 밀리지 이게 지금? 잡았죠? 아, 비존 개좋네 근데? 점점 좋아져요 비존. 어, 점점 좋아져. 역시 빨래는 비존인가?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아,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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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한 명 있었는데? 어디 갔지? 저쪽에 있죠, 총소리. 소리 제대로 들었죠? 나이스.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 나? 프레임 한번 좋아졌다고 이제 뭐, 약간 중력, 약간 뭐, 뭐, 뭐랄까, 뭐, 뭐, 그냥 중력 그, 모래주머니를 뗀 것처럼 잘하는데? 어, 모래주머니를 뗀 것처럼 잘해요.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오늘? 어, 약간 모래주머니 뗐다, 진짜. 어, 당연하죠. 또 뭐, 콜업 뭐 내가 고수니까. 어, 지려버렸다. 아하, 죽여고요. 필수 나이스. 필수 먹었고요. 두, 아, 아, 네 마리만 더 잡어, 네 마리만. 네 마리만 더 잡아. 어. 아, 죽어. 좋아. 네 마리만, 네 마리만, 네 마리만요, 형님. 네 마리만. 한 명 더, 한 명 더, 제발. 한 명 더. 뒤에 있나? 아, 뒤에, 좋아. 아! 하나만 더! 건심! 제발요! 아, 제발 건심! 아, 제발! 아, 제발요! 건심 나이스! 아, 대박이다! 처음 불러봐요, 저. 처음 불렀어요, 저. 대박이야. 와! 아, 오늘 방송 끝났다. 방종할게요, 여러분들. 어, 방종할게요. 오늘 방송 다 했다. 건심 나오네요, 건심. 나이스. 어. 그렇죠? 가자. 와, 나 처음 불러봐요. 예. 대박이다. 응, 그렇지.
그렇죠. 나이스. 건십을 많이 쓰지 못했어요. 좋아, 여기 한번 써주고. 어, 괜찮아, 괜찮아. 여섯 명이라서 생각보다 많이 못 죽이는 거예요. 오늘, 아니, 왜 이래, 오늘? 뭐야? 야, 다 뽑았는데 이걸 지고 있단 말이야? 얘들아, 실망이 크다. 와, 개 잘하네. 미쳤네, 오늘. 그래요? 그런, 그런 느낌 옵니까? 모자샷 이, 이세방지. 이세방지 시키고요. 죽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다연속 킬. 좋아요. 필수 나왔고요. 여기 조심하고. 아, 아, 죽지 말걸. 아, 죽지 말걸. 잠깐만요. 어, 잘하죠? 얘 잘하죠? 어, 그러니까 막판에 내가 다 해주네. 예. C 먹을게요, C. C 먹으러 갈게요. 그렇지. two kill. Nice. 필수 나오고 또. 필수 나와. 아, 필수 나왔고요. 좋아요. 얘들아, 덤벼라. 야, C 먹으러 와, 얘들아. 어, 저, 잘 나왔어요. 야, 이거 뭐야? 안 움직여요. 갑자기 고장났어. 아니. 아, 됐다, 됐다. 고장, 아, 뭐야, 고장났어요. 아, 그러니까요. 파라는 제 덕분이죠. 맞죠? 이거 이기면은 거의 뭐 내, 내 책임이지. 이거 유튜브 각이네요? 유튜브 각이다, 이거는. 유튜브 각이야, 유튜브 각. 아, 끝났네요. 예, 끝났어, 끝났어. 이 킬만 하면 끝났어. 아, 이걸 이기네? 그쵸? 대박이었다. 이걸 이기네? 대박이야, 어. 어, 나다, 나다. 봤죠? 최고의 플레이. 개쩔었어. 미쳤어. 저기도 한 명 더 잡았어요, 저기서. 저기서 한 명 더 잡았어. 아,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야. 역시, 아버지의 힘은 강했다. 어, 비존이 재발견. 개 좋은데요? 어, 전문이 나왔다. 이러면은, 전문이 나오면은 얘기 달라지지. 더 좋아집니다. 어, 더 좋아져요.